네, 코로나19 당시 치료를 도맡았던 공공의료기관들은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반면에 민간 대형 병원들은 오히려 이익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치료에 전념할수록 손실만 키웠다는 이야기인데요. 공공병원 지원 방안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김혜은 기자입니다.
파란 천으로 환자용 침대가 덮여 있는 빈 병실들. 코로나19 치료를 전담했던 공공의료기관들에게 남은 건 이렇게 빈 병상들 뿐입니다.
나갔던 환자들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문제 가장 심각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사들도 지금 떠나고 있고.
3년간의 노고는 눈덩이처럼 불고 있는 손실로 돌아왔습니다. 공공의료기관인 국립중앙의료원의 경우 340억 원이던 의료 손실액은 코로나19를 거치며 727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 치료에 전념했던 적십자병원과 서울의료원 역시 손실액이 2배에서 4배 넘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빅5 병원으로 불리는 대형 병원들은 곳간을 더 불렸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경우 코로나19를 거치며 의료이익이 1,690억 원까지 급증했습니다. 세브란스병원과 삼성서울병원 역시 의료이익이 많게는 13배 넘게 불어났습니다. 일반 환자들이 유명 대형병원으로 몰린 요인도 있지만 코로나19 손실보상금도 한몫했습니다. 병원들이 손실보상금을 기타 수익이나 기부금 수익으로 잡았는데 이 기간 해당 항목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환자들을 많이 치료하지 않을수록 돈을 더 버는 역설적인 상황이 나온 겁니다.
대형 병원들은 사실 코로나 시기에도 코로나 환자를 중심에 놓고 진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만약에 중환자실을 많이 개방했으면 지금 아마 더 타격이 컸을 텐데 최소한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런 대형 병원은 살아남은 거죠.
정부는 공공병원들의 회복을 위해 올해 1,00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지만 병원마다 수백억 원에 달하는 적자를 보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YTN 김혜은입니다.